Hello everyone, welcome to my sample. 자, 오늘은 뭘 말해줄 거냐고요? 여기 있죠. Where is the limit? 도대체 limit가 어디야? 도대체 한계가 어디야? 자, Think English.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시간과 약간의 money를 <laughs> 투자해 주셨어요. 자, 그러면 당연히 내가 여기에 내 시간을 투자할 만한가를 아셔야죠. 자, 우리 강의는 두 가지예요. 초급과 초중급이 지금 준비돼 있고 계속 더 많아질 건데, 자, 요 두 개만 가지고 먼저 해볼게요. 여러분이 초급을 들으셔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자, 잘 들으세요. 이거는 여러분의 같은 participation, 여러분의 대화, 여러분의 그 반응을 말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어, 지금 여기 왜 들어오셨어요? 내가 한번 대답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여기 들어오셨어요? 그 말을 영어로 뱉을 수 있어요. 자, 어, 어제 너 뭐 했니? 어, 어제 뭐 하셨어요? 음, 어제 날씨 어땠어요? 대답. That's it! 그것도 영어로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초급에서 약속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의 것이에요. 자, 초중급에 가시면요. 여러분, Think English의 main theme, 아주 기본적인 아침과 저녁과 일상에서 나오는 대화들을 묶어드려요. 고로 거기서 저에게 시간을 투자해 주신다면 제가 여러분한테 약속해 드리는 건요. 여러분이 뭐요? What did you do yesterday? Oh, what are you gonna do today? 지금 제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제 뭐 하셨어요? 아, 오늘 뭐 하실 건가요? 라는 뭉뚱그려 하루 일과를 한국말로 설명해 보세요. 저한테. 오늘 오늘 뭐 할 거예요? 뭐 나 오늘 학교 갔다가요. 학교 가서 친구 만나가지고 뭐 영화 보고 영화 본 다음에 뭐 밥 먹고 그다음에 집에 오겠죠? 이런 말 전체를 영어로 할 수 있게 돼요. 어때요? 좀 끌려요? 아, 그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약속이에요. 자, 초급은 어디요? 내가 가장 간단한 말 표현들을 다 뱉을 수 있다. 중급, 아, 초중급은 내가 하루를 긴 설명을 할 수 있다. 더 이상 yes, no로 끝나는 게 아니라 yes, because I did this, I did that 이런 말을 붙여볼 수 있다. 아시겠어요? 이게 여러분이 저한테 주신 귀중한 시간의 보답이에요. 하지만 하나만 더 말해드릴게요. 실력이 어디까지 늘 수 있다는 둘째치고요. 또 뭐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던지는, 저한테 시간을 투자해 주신 그 시간으로 여러분들 뭘 드리냐면요. 더 이상의 내가 오늘 한 시간 공부해야지, 두 시간 공부해야지가 아닌 생활 습관 하나하나가 여러분께 되는 무한 반복 학습. 그게 당신께 돼요. 여러분이 숨 쉬듯이, 여러분이 때 되면 아침을 먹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듯이 영어가 튀어나오게 돼요. 이 방법이 바로 여러분 앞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 It's all yours. It's all there. 자, 본강에 들어오셨을 때 초급분들, 초중급분들, 영어는 우리나라 말이 아니지만 자, 여러분의 모국어로 느끼게 해주는 게 저예요. 생활 습관 하나하나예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생활 습관 하나하나니까 제가 이 말한 거에 가장 중요한 여러분과의 하나의 약속. 뭘 해주셔야 될까요? 내 생활 습관 하나하나를 정리해보자. 영어로 바꿔보자. 말해보자. 이 모든 말은 대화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용하고 싶은 의지가 있어야 돼요. 자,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영어를 지금 내가 영어 회화를 배우러 들어왔다. 내가 영어를 한번 말해보자고 들어왔는데, 어, 제가 뭐라고 했어요? 말해보자고 들어왔는데, 그쵸? 말을 해봐야 되는데 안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많이 혼나야죠. <laughs> 약속이 지켜질 수가 없어요. 영어는 말이기 때문에 말을 하셔야지. 제가 일과를 설명할 수 있다는 말, 하루하루 전체 조금 조금 디테일 전체를 다 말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기본 표현 말할 수 있다는 건 언제요? 여러분이 제가 가르쳐 주는 대로 그대로 따라와 주실 때. 그리고 이게 더 이상, 더 이상 제발 제가 하나만 할게요. 이건 내가 너무 열받아서 그래. 전치사 뒤에는 무슨 행동의 목적어 오면 ing 이런 말 하지 말고, 수동태는 be 피피 이런 말 하지 말고, 문법에 구애받지 말고 이제는 말을 해보는 시간이에요. 여러분의 실력은 어디까지 가냐면요. 발음은 바로 거기까지 안 가겠죠. 하지만 원어민과 똑같은 회화 능통 능력이 여러분 머릿속으로, 여러분 몸으로 배어 들어가게 하는 게 제 작업이에요. 제 약속 너무 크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아직도 너무 낮아요. 여기까지는 기본으로 제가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왜? 제가 직접 했던 길 그대로를 여러분한테 던져드리는 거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oh, I gotta go to school. Oh, I gotta call Jack. Oh, I like to eat some pizza. 이런 말 계속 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내가 느낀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거를 바꾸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틀에 박히지 않고 내 능력을 내 행동 안에서 바꾸는 거예요. 어때요? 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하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 자체가 했던 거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쉽다는 거예요. 쉽고요. 자, 한마디 한마디 뱉을수록, 여러분이 노력할수록 제가 약속했던 것보다 더 빨리 그곳에 가실 수 있어요. 아시겠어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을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제가 두 달, 넉 달, 여섯 달이라 막 잡은 그 기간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정말 행동을 해주시고 말한 다음에 그걸 했다면 더 빨리 그곳에 갈 수 있어요. 여러분도 you will speak like me. Oh, let me speak little slower. You'll be like me. Just like me. You'll be speak and express all the thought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지금 이 동영상 강의 끝나고 돌아와서 보세요. 내가 한 말이 이해됐을 거예요. I'll see you. 자, 여러분이 I want you to see the result. 결과를 확인하는 그날이 오기를 바래요. I'll see you later. Bye bye.